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인 에바 가렛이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성실하고 착한 영국 남자친구가 있는데요. 그를 만나게 된 건 제가 다니는 중국 대학의 교환학생으로 온 남자친구를 우연히 마주치게 되면서였습니다. 저는 원래대로라면 그런 명문대에 들어갈 성적은 못 되었어요. 아버지가 중국 쪽에서 사업을 하고 계셔서 국제학교에 다니고 있었지만 공부엔 전혀 관심 없었거든요. 아버지는 한숨을 쉬며 대학은 갈 생각이 있냐 걱정했습니다. 가족들은 저를 영국에 있는 대학에 보낼 생각이었지만 성적을 보고 포기하셨습니다. 대신 외국인 전형으로 중국인 명문대에 들어갔죠. 돈이 필요한 대학 입장에서는 외국인 전형으로 명문대에 가면 중국 친구들보다 훨씬 수월하게 갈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대학 수업을 잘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지루하다 느낀 저는 자주 땡땡이를 쳤습니다. 운명의 그날도 오후 수업을 땡땡이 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죠. 한 남자와 부딪혔고 제가 들고 있던 커피가 그의 옷에 쏟아져 난리가 났습니다. 죄송하다고 사과하며 세탁비를 물어주겠다고 했지만 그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힐끗 얼굴을 보는데 꽤 잘생긴 것 같았습니다. 옷 입은 것도 괜찮았고 몸에서도 좋은 냄새가 났습니다. 중국 남학생들은 잘 씻지도 않아 땀 냄새도 많이 나고 옷 입는 것도 형편없었는데 이 남자는 달랐습니다. 저는 그에게 번호를 따고 싶었지만 아무 말도 못한 채 그를 보내고 말았죠. 번호를 못 물어본 것이 두고두고 후회로 남았던 저는 마주쳤던 곳을 틈만 나면 어슬렁거렸어요. 열흘을 어슬렁거린 끝에 다시 남자와 마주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남자에게 달려가 인사를 했습니다. 저를 기억 못한 모양인지 누구시냐고 묻더군요. 얼마 전 커피를 엎었던 사람이라고 말하자 그제야 기억이 난 듯 했습니다. 저는 그때 너무 미안했다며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극구 거절했지만 물러서지 않고 제가 여러 번 요청하자 난감한 표정으로 그럼 이따 점심시간에 학교 식당 앞에서 보자는 말을 하더군요. 그와 그렇게 첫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마음에 든 남자는 중국인이 아니라 한국 교환학생이었습니다. 어쩐지 중국인이라기엔 옷도 잘 입고 청결한 게 이상하다 싶더라니 역시 외국인이었어요. 식사를 끝낸 뒤 남자와 번호를 교환하고 SNS를 서로 팔로우하는 데 성공한 저는 그를 꼬실 계획을 세웠습니다. SNS를 보니까 봉사활동 다니는 걸 좋아하는 청년 같았습니다.
그전까지는 관심도 없던 교내 봉사활동 프로그램을 열심히 다니기 시작했고 덕분에 그와 자주 마주쳤습니다. 저런 성실한 남자를 꼬시려면 화려한 모습보다는 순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했기에 일부러 봉사활동에 갈 때는 평소엔 잘 안 입는 수수한 옷을 입고 열심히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돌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는 점점 저에게 호감이 느꼈고 마침내 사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연인이 되었다는 기쁨도 잠시. 남자친구의 교환학생 기간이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방학 때까지는 함께 있을 수 있지만 다음 학기부터는 원래 다니던 학교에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한국으로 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방학 때면 중국에 놀러 오겠다면서 섭섭한 저의 마음을 달래주고자 노력했죠. 그러나 저는 그와 함께 있고 싶은 마음에 교환학생 기간을 연장하면 안 되냐고 했습니다. 원래는 교환학생이 연장되는 경우는 드물지만 저희 학교는 1회에 한해서 교환학생을 연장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나 남자친구는 그럴 수는 없다며 자기도 한국에 가서 계획해 놓았던 것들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순간에 고민 없이 단칼에 거절한 그를 보고 상처 입은 저는 순간 욱한 마음이 올라와 그럼 헤어지자고 말했습니다. 장거리는 절대 자신 없다고 너만 바라볼 자신이 없다고 이야기했죠. 진심으로 한 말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속상한 마음에 남자친구에게 상처 주고 싶어서 일부러 독하게 말한 거였어요. 실제로도 남자친구는 제 말에 크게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순간 이성을 되찾은 저는 아차 싶었지만 남자친구는 풀이 죽은 목소리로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쩔 수 없지라고 이야기하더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사라지는 그의 모습을 보며 붙잡고 싶었지만 일말의 자존심 때문에 남친의 뒷모습에 눈도 떼지 못한 채 눈물만 글썽였습니다. 그 뒤 많은 후회와 눈물의 시간을 보낸 저는 그에게 전화를 여러 번 걸었지만 절대 받지 않더군요. 마침 방학이 시작되던 때라 학교에서 볼 수도 없었고 기숙사에서 나갔다는데 어디에서 지내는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SNS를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그의 새 소식이 올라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방학이 시작한 지 10일 정도 되었을 때 남자친구의 SNS로 한 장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위치 추가된 목록을 보니 대한민국 울산이라고 되어 있더군요. 중국을 떠난 것이 확실시되자 저는 마음이 쿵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이제 영영 평생 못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자 눈물이 났습니다. 그를 붙잡아야 한다는 확신이 들었고 저는 당장 비행기표를 예약했습니다. 부모님에게는 친구랑 한국 여행을 간다고 거짓말했습니다.
헤어진 남친을 쫓아간다고 하면 분명 또 저를 엄청 혼내실 게 분명하니까요. 저는 SNS에 올라온 내용을 보고 남자친구 어머니, 아버지가 운영한다는 식당에 들렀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랑 사귈 때 한국에 있을 때는 부모님 식당 일을 자주 도왔다고 한 것이 기억났거든요. 그때가 저녁 시간 되었는데 아쉽게도 남자친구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시선을 끄는 한 가지 신기한 점이 사람들이 하나같이 고기를 굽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제가 중국인 친구들에게 듣기로 한국은 물가가 너무 비싸고 돈이 없는 나라라서 고기를 못 먹는 나라라고 들었거든요. 실제로도 중국 웨이보 SNS에 한국인들이 밥 먹는 모습이 올라와서 저도 그 게시물을 본 적 있는데 밥과 함께 먹는 반찬이 빨간 김치밖에 없었습니다. 게시물을 본 중국인들은 한국이 고기나 과일 같은 건 비싸서 못 먹고 사는 불쌍한 나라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저도 그 게시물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여 한국인들의 전반적인 생활 수준이 중국보다 떨어지나 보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중국인 친구들 그리고 중국 SNS상에서 떠도는 것과 다르게 식당 손님의 3분의 2 이상이 고기를 굽고 있었습니다. 주문받으러 온 아주머니에게 휴대폰 번역기로 이 식당은 고기가 인기가 많나 봐요 라고 물어보니 아주머니가 웃으시며 한국 사람들은 원래 고기 많이 먹어요. 저녁 메뉴로 삼겹살이 인기가 많아요 라고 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것과의 괴리감에 혼란스러웠지만 저도 한국 사람들이 먹는다는 고기를 구워서 먹어보고 싶어졌습니다. 고기를 가져온 아주머니는 손수 저에게 고기를 구워주셨습니다. 그녀는 팝하고 번역기에다 대고 외국인이니까 잘 모를 것 같아서 특별히 구워주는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녀의 배려심에 감동의 물결이 밀려왔습니다. 이런 대우는 중국 식당에서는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대우였습니다. 중국 식당에서는 제가 외국인인 걸 알고 바가지를 씌우려는 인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식당에 가면 싸움꾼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만두 5개가 든 조그마한 접시를 먹었다고 100위안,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17,000원을 내놓으라는 식이었죠. 그런 일이 비일비재해 나중엔 식당에 갈 때 항상 중국인 친구랑 함께 가곤 했어요. 하지만 한국 식당은 친절하게 잘 챙겨주실 뿐만 아니라 반찬도 무료였고 심지어 그 반찬도 다 먹으니 더 줄까요? 라고 말씀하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이 친절한 아주머니가 남자친구네 엄마일까 아니면 그냥 직원일까 궁금했습니다. 외모를 보니 남자친구랑 닮은 것 같기도 했어요. 저는 내일도 이 식당을 오기로 결심했습니다. 내일은 남친이 올까 하는 기대감 때문도 있지만 아주머니의 서비스 정신과 맛있는 삼겹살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고기를 싸 먹어봤는데 이렇게 먹으니 맛있더라고요. 운이 좋게도 다음날 점심때 갔을 때는 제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를 보자마자 화색을 띄었지만 남자친구는 저를 발견하고 몹시 굳은 얼굴이었습니다. 그는 저를 모른 척하면서 존댓말로 주문 도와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냉랭한 행동이 섭섭하긴 했지만 제가 잘못한 부분이 있으니 이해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주문을 한 뒤 남자친구에게 말을 걸기 위해 붙잡았지만 일하는 중이니 이러지 말라는 차가운 답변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제가 식사하는 도중에도 그는 테이블을 돌아다니면서 바쁘게 일했습니다. 말을 걸 기회가 도통 없더군요. 그런데 어제 그 아주머니께서 슬금슬금 다가오더니 혹시 우리 아들하고 아는 사이냐고 하더군요. 역시 어머님이 맞았던 모양입니다. 제가 기쁜 마음으로 여자친구라고 말했더니 무시하는 척하면서 다 듣고 있었는지 남자친구가 다가와 무슨 내가 여자친구냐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양쪽에서 어리둥절해하고 있었고 남자친구는 한숨을 쉬더니 저보고 빨리 먹고 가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음 날에도 남자친구를 찾아왔죠. 다음 날 어머니가 난감한 얼굴로 우리 아들은 헤어졌다고 하던데 라면서 말끝을 흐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씩씩한 태도로 잠시 싸운 것뿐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여전히 의도적으로 저를 아는 척하지 않았지만 어머니는 남자친구랑 다시 잘해보려고 외국까지 온 제가 안쓰러웠는지 저에게 친절하셨습니다. 그렇게 찾아온 지 5일째 되는 날, 점심시간에 남자친구가 안 보여서 두리번거리고 있으니 아주머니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남친이 복학 관련해서 학교에 직접 가 처리해야 하는 일이 있다 보니 아침 일찍 서울에 갔다고 하더군요. 남자친구네 아버님은 가족 일로 잠시 다른 곳에 내려가 계신 상태였고 알바도 오늘은 쉬는 날이라 어머니는 혼자 해야 한다고 힘들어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에게 도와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래도 될까? 라고 망설이는 듯 하셨지만 결국 제가 도와주는 걸 허락해 주셨죠. 서툴지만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머니는 성실하고 착한 아가씨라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이 되자 남자친구가 식당 문을 급하게 열며 들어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어머니가 힘들까 걱정이었는지 당일 바로 서울에서 내려온 듯 했는데 식당에 제가 일하고 있자 무척 당황한 듯 했습니다. 어머니로부터 자초지종을 들은 그는 식당 영업이 끝나자 저를 따로 불러냈습니다. 그는 먼저 헤어지자고 해놓고 왜 인제 와서 이러는지도 모르겠다고 혼란스러워했어요. 저는 간절한 목소리로 진심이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헤어지자는 말을 한 걸 무척 후회하고 있고 다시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겠다고 남자친구 앞에서 맹세했어요. 남자친구는 그런 저를 보며 한숨을 쉬더니 다음에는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남자친구와 다시 사귀게 되었어요. 다시 사귀고 난 뒤 중국에 가기 전 2주간을 울산에서 보냈는데 어머님과 남친이 장 본다고 해서 저도 마트에 따라간 적이 있었거든요. 어머님 식당에서부터 뭔가 예상했던 광경과는 달라 이상하긴 했는데 마트에 가보니 알겠더라고요. 한국인들은 먹는 것도 부실하고 잘 못 먹는다는 말은 중국인의 거짓말이었습니다. 계산대 줄에 서 있었을 때 다른 사람 장본 걸 구경하니까 과일, 고기, 야채 등등 웬만한 건 다 사 먹던데 무슨 한국이 못 먹고 산다는 건지. 하여간 중국인들은 입만 열면 구라라니깐요. 시간이 흘러 1년이 지났습니다. 저희는 비록 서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끈끈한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한국에 들릴 때마다 남자친구 부모님도 꼭 뵈었죠. 아버님은 어머니한테 얘기 많이 들었다면서 참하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저는 이번 달 9월에 남자친구 학교에 교환학생으로 가게 됩니다. 어서 빨리 한국에서 남자친구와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한국인 남자친구를 다시 찾은 영국 여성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클립뉴스는 항상 재밌고 감동적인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든 보내주시길 바랍니다.